첫 번째는 오늘 오전에 임은정 동부지검장이 조국혁신당의 박은정 의원실 주최의 검찰개혁 토론회에 참석해서 검찰개혁 오적을 거론을 했습니다. 이 가운데 봉욱 대통령실 민정수석, 이진수 법무부 차관 등 다섯 명을 지적을 했는데요. 문재인 정부 때처럼 또 실패한 검찰개혁을 할 수는 없지 않느냐라는 지적이 있었습니다. 이 관련해서 사실은 어, 현직 검사장이 정치인 토론회에 나와서 검찰개혁 오적이라고 해서 실명을 비판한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인데 관련한 대통령실 입장 어떤 건지 여쭙고요.
네, 첫 번째 검찰개혁 관련해서는 한번 좀 반복적인 입장일 수 있겠습니다만 대통령께서 말씀하시기를 검찰개혁은 어, 일종의 보여주기식은 안 된다라는 표현을 오늘 국무회의에서 하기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실질적인 안을 도출해야 되고 어, 말 그대로 서로 다른 생각이 있다면 토론의 문화를 장착해서 어떤 부분이 대안이 되고 있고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를 구체적으로 언급하면서 이 더 합리적이고 그리고 국민의 이익에 부합할 수 있는 검찰개혁안을 마련해 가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결국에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면 어떤 명명이라기보다 네이밍보다는 어, 대안과 함께 좀 공개적인 토론의 장에서 가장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어떤 면이 검찰개혁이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대안을 내놓는 게 좋지 않을까. 대통령은 충분히 음, 요거는 심지어 당신이 주재할 수도 있다라고 이게 약간까지 말씀하셨어요. 그러니까 이런 개혁에 대해서 충분히 열린 자세로 토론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